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피트니스 프랜차이즈 기업을 꼽으라면 고투, 스포애니, 그리고 커브스가 있다. 이 유명한 프랜차이즈는 어떻게 동네 헬스장을 벗어나 지점 오십 개 이상을 보유한 피트니스의 제국이 되었을까? 세계적으로 유명한 마케터 세스 고딘이 강조하는 말이 있다. Remarkable. 브랜드로 알려진 유명한 기업들은 모두 눈에 띄는 사업 아이템으로 성장하였다. 마케팅 업계에선 마케팅의 중요한 요소들을 P로 분류하는 것들이 있다. Product, Pricing, Promotion, Place. 이 밖에도 Positioning, Pass Along, Packaging 등 여러 요소가 있지만 Purple Cow, 수많은 젖소 몰이들 중에서 보라색 소가 있을 때 사람들은 한 번쯤 관심을 가져볼 것이다. 이것이 현시대 마케팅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remarkable이다. 위에 설명한 대형 헬스장 프랜차이즈들은 놀랍게도 세스 고딘이 주장한 remarkable한 마케팅을 하였고 기존에 헬스장이 가지 않는 길을 걸어왔다. 그렇다면 어떠한 눈에 띄는 사업을 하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스포애니, 언제 어디서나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한다는 사업 철학을, 그리고 저렴한 가격, 지엑스 무료, 전 지점 이십사 시간 운영을 내세웠다. 스포애니가 저렴한 금액으로 회원권을 내놓았을 당시 다른 헬스장 협회로부터 질타를 받았고 고객 중심의 사업 철학으로 버텨내었다. 결국 다른 헬스장들이 가지 않는 길을 걸으며 고객들이 볼 때 눈에 띄는 헬스장이 될 수 있었다. 현재 칠십 개가 넘는 지점을 직영으로 운영하고 있다. 고투. 고투 역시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게 하였고 다른 헬스장 사장들로부터 핍박을 견뎌야 했다. 그리고 지엑스룸을 한 개 더 확장시켰다. 당시 매출이 저조한 지엑스 프로그램을 없애는 분위기 속에서 지엑스룸을 한 개 더 확장하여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을 도입하였고 지엑스 프로그램을 선호하는 여성들에게 완벽하게 먹혔다. 추가적으로 반신욕기를 설치하여 헬스장이 운동만 하는 공간이 아니라 휴식 공간을 만들어 기존 헬스장에 없었던 길을 가게 되니 사람들의 눈에 띄는 헬스장이 되었고 오십 개가 넘는 지점을 운영한다.
커브스, 현재 대한민국의 최다 지점을 보유한 휘트니스 센터, 지점수만 삼백 곳이 넘는 초대형 프랜차이즈 헬스장이다. 이 헬스장 역시 일반적인 헬스장과 전혀 다른 길을 걸었다. 여성만 회원가입이 가능하고 중량 운동기구가 아닌 독자적으로 개발한 유압식 운동기구를 사용하며 규모도 삼십 평대의 규모로 소규모로 입점을 한다. 거울도 없고 샤워실도 없는 이 헬스장은 누가 봐도 눈에 띄는 헬스장이었다. 제프 무어는 신제품이나 아이디어가 어떻게 사람들 사이에서 퍼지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였다. 출발점은 innovator와 early adopter다. 이 사람들의 특징은 남들이 하지 않는 새로운 것들을 먼저 경험을 하려고 하며 그런 경험들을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리고 싶어 한다. 이 사람들로 인해 대중으로 빠르게 확산이 되고 수용하게 되면서 입소문으로 퍼져나가게 되는 것이다. 정기 수용자들은 앞에 두 세력에 긍정적으로 수용하게 되면서 대세로 자리잡게 되고 자연스럽게 남들도 다 하니까 나도 하는 분위기가 형성된다. 이것이 브랜딩이 되는 과정이다. 그렇기 때문에 innovator와 early adopter를 사로잡아야 할 특별한 제품이 존재해야 하며 그러한 제품이 없는 경우는 절대로 브랜딩을 할 수 없다. 왜냐하면 innovator, early adopter들만 입소문을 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렇다. 사업을 운영하는 사장들은 innovator, early adopter 사람들에게 집중을 하며 마케팅을 하여야 한다. 스포애니, 고투, 커브스 모두 innovator와 early adopter를 기존에 존재하지 않는 아이템으로 완벽하게 건드렸다. 건드리고 나서부터는 그 계층 사람들이 만족할 때까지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해 주었다. 그것으로 인해 입소문이 빠르게 퍼져나갔고 결국 성공하였다. 이제 사람들은 특별한 게 없으면 스포애니, 고투, 커브스 셋 중 하나를 골라서 등록을 한다. 현재 운영하는 피트니스 사장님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Innovator, early adopter를 끌어들일 수 있는 다른 헬스장과 차별화되어 있는 아이템이 있는가? 그런 아이템이 없다면 당신의 헬스장은 결코 대형 프랜차이즈로 성장할 수 없다.